자, 이어서 현물시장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사 연구원들 오늘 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어닝시즌 대비 종목별로 대응이 중요하다라는 의견을 줬습니다. 삼성증권 김용구 연구원입니다. 고용 등 미국의 경제지표 호전으로 코스피 이천 선 돌파를 타진하고 있다라는 시각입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이천 선 돌파 시도가 유효하지만 매물 소화 과정으로 속도 조절은 예상이 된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이경민 연구원입니다. 이천 선 회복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업종별 선순환 구도에 진입했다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만큼 이천 선을 회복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대감이 좀 실리고 있는데요. 다만 여기서부터는 좀 속도가 좀 조절될 것이란 전망도 같이 나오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죠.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 선 올라서면서 기대감이 조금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역시 좀 안착을 기대를 하고 계신 건지 시장에 대한 전략, 시장에 대한 전망 좀 해주시죠.
예, 일단 뭐 지난주부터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좀 강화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빠르게 상승 추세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요. 어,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일봉 기준으로는 추세 반전에 성공을 했지만, 어, 주봉 기준으로는 아직도, 어, 하락 추세에 다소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상승 탄력은 다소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역시 이제 최근 외국인 매수의 원인은 전반적인 어, 이머징 마켓의 그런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었기 때문인데요. 어, 브라질과 인도 그리고 대만과 우리 증시 등 전반적인 이머징 증시 상승세가, 어, 삼월 이후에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역시 이제 이백, 어, 이천 선 회복을 위해서는, 어, 추가적으로 삼성전자의 실적과 그 다음에 중국 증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내일 삼성전자가 실적 가이던스에서, 어, 시장이 예상하는 팔 점 사오 전대의 그런 실적을 발표해 줄 수 있을지가 일 차적인 관건으로 볼 수가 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역시 이제 중국 증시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중국은 아시다시피 금융과 경기 위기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면서, 어, 현재 주요 이머징 마켓 중 가장, 어, 다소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중국 증시 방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일단 기술적으로는 중국 증시가 이천팔십 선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천백 선을 넘어간다 그러면, 어, 우리 증시도 충분히 이천 선 안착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좀 정정할 부분이 삼성전자의 가이던스 발표가 내일인가요?
지금 현재까지 예, 충용된 바로는 예, 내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원래는 금요일 날 이제 발표를 보통은 하는데, 아, 지금 제가 <laughs> 알기로는 집계가 좀 덜 된 걸로 좀 알려지고 있어요.
예. 네네. 아, 예.
화요일 정도, 한 팔 일 날 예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체크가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예, 좀 더 확인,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략은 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투자 전략 제시를 해주시죠.
예, 전체적으로 외국인의 그런 수급이 상당히 보강이 되면서 업종 대표주도 일단 상승 추세에 지금 가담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업종 대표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실적 경, 어, 실적에 대한 그런 경계 심리가 우세하기 때문에 일단, 어, 주도주가 나타났다라기보다는 일단 업종 대표주의 그런 순환매 흐름에서, 어, 계속적으로 업종별, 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역시 그래도, 어, 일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해 본다 그러면 일단 이 가시성 측면에서 자, 자동차 섹터의 그런 사-, 어, 이익 안정성이 다소, 어, 우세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에 따라서 현대차가, 어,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재개되는 가운데 자동차 부품 쪽으로도 상당히 매수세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뭐 한라 비스테온을 포함해서 성우하이텍이라든가 에스엘 그리고, 어, 세종공업, 화승 알엔에이 등 전체적으로, 어, 자동차 섹터의 그런 상승세가 주목할 만한 요인이고요. 어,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어, 일단 시장의 우려와는 달리 기술적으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탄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어, 역시 바이오와 사물 인터넷을 중심으로 해서 앞서 말씀드린 자동차 부품주와 그리고 갤럭시 에스 파이브 출시에 따른 아이티 핵심 부품주까지 일단 상승세에 가담했기 때문에, 어, 코스닥 지수도 좀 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좀 많이 보셨는데, 어, 지금 다시 미-, 이 일본에서 소비세 인상과 더불어서 지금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엔화가 약세 흐름이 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다시 크게 좀 악재로 부각될 가능성은 크지가 않을까요?
예, 일단은 뭐, 어, 일본 소비세 인상에 따른 어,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해서 일본 정부에서 추가적인, 어, 정책이 나오면서 엔달러 환율이, 어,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우려도 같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일본 소비세 인상에 따라서, 어, 일본 경기 그런 하향 가능성이 크고요. 어, 일본 증시 역시 지난해 가파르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 올해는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로 일본 증시에서, 어, 최근 글로벌 유동성들이 빠져나가는 흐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 우리 시장과 이제 일본 증시를 비교해 보시면 일본 증시가 올라가면서 상대적으로 가장 피해를 본, 어, 국가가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최근 일, 일본 증시의 하락이 일단은 어, 우리 증시의 다소 어, 유동성 측면에서는 어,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본 등 선진국에서 빠져나오는 그 자금이 이머징 시장 쪽으로 또 우리나라 쪽으로 좀 많이 좀 들어올 것이다라는 그 관점에서 외국인의 수급을 더 중요시하게 보자라는 그 의견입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자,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